제목은 역사의 반복입니다. 1812년 나폴레옹이 러시아 침공에서 식량 부족과 한파로 참전병 60만 명 중 50만 명이 손실을 당하며 패배했습니다. 1941년 독일의 히틀러가 소련을 침공한 후 마찬가지로 패배해서 패망의 길로 갔습니다. 오늘날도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와 전쟁이 벌어졌는데 역사는 계속 반복의 길을 갈 것인가요? 나치 독일의 히틀러 같은 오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도 유럽, 캐나다 등지에서 나치의 잔당들이 준동하는 듯한 모습에서 역사 반복의 비극을 떠오르게 합니다. 오늘은 러시아를 침공해서 패배한 독일군이 곰라크에서 철수하는 한 작은 비행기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겨울 방한복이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의 추위, 식량 부족, 패배로 철수하는 군인들, 부상병들, 들것에 실린 부상병들, 서로 먼저 타겠다고 아비규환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화물칸에도 군인들이 탔고 공간이 없어 혹한에 기다리는 군인들을 위해서 비행기 내에서 들것, 붕대, 보급품 상자 등이 비행기 바깥으로 던져졌습니다. 탈 자리가 더 이상 없을 때 비행기 문에 서 있던 한 군인 A가 바깥으로 뛰어내리면서 비행기 바깥의 한 부상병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두 팔을 부상당해 못 쓰는데 자네는 심지어 걷지를 못하는구나. 곧 바깥의 못 걷는 부상병이 비행기에 실려졌고 A는 혹한의 현장에 남겨졌습니다. 스탈린그라드에서 독일로 가는 마지막 비행기를 바라보며 A는 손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5장 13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 베데스다 못에 던져주는 사람이 없어. 요한복음 5장 7절. 욥기에는 약 1600년 전에 눈 곳간과 우박 창고가 전쟁의 날을 위해 남겨졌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욥기, 구약성경 욥기 38장 22절로 23절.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감사합니다.